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믿음 지켰다. 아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주여, 아멘. 우리도 환난 중에도 핍박 중에도 믿음을 지킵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의 길을 달려갑시다. 아멘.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신약성경 이백일 페이지 하단부터 시작되어 있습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교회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어, 봄이 정말 완연하게 온 것 같습니다. 저희 아파트 앞에 나가보니까 이제 어, 나무 사이에 이렇게 나뭇잎이 있고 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풀이 보일 듯 말 듯 되는데 이제 며칠이 보니 이렇게 쑥도 올라오고 여러 가지 잡초가 많이 올라와서 드디어 봄이 됐구나 라고 생각해보니까 오늘은 또 보니까 어, 구례에서 그 산수의 축제가 열리고 서울 청계천에도 매화꽃이 피었다, 피었다 하더라고요. 그럼 우리도 파주에도 좀 있으면 가까운 시일 내에 아마 꽃이 활짝 피어서 꽃동네, 새동네, 아름다운 동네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 구 장을 계속 통해서 은혜 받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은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인데요. 물론 모든 장이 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기독교에서 사울이라는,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란 사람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그리고 예수를 만나면 사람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예수 믿은 뒤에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한 어려움 당한 사람을 어떻게 해줄 것인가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읽을 때 말씀 읽는 가운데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이제 어, 다메섹에 그리스도인들 모였던 첩보를 입수하고 대제사장에 가가지고 체포영장 가지고 의기양양하게 달려왔습니다. 너희들 거기에 꼼짝 말고 있으라. 내가 너희들 다 체포해서 좀 감옥에 보내서 그리스도인들 이 땅에 없애게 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달려왔었지요. 그런데 다메섹에 거의 다 왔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강력한 빛이 정오에 내리쬐었습니다. 그 빛이 너무 강렬해서 사도 사울이 가다가 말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비몽사몽이 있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날 핍박하느냐. 사울이 깜짝 놀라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나중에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육 장 보면 나사렛 예수다. 나는 네가 핍박한 나사렛 예수다. 그 말 듣고 사울이 그냥 혼절해 버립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이나 눈을, 눈, 눈을 떴으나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음성 일어나라. 직가라는 집에가 유다라는 집에 아나니아 거기서 머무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올 때는 말 타고 왔던 사울이 이제 사람들의, 사람들에 의해서 보지도 움직이도 못하니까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여서 유다 직가 유다 집에 있을 때에 때 성령께서 아나니아를 방문하십니다. 아나니아야, 예, 여기 있습니다. 가서 집가에 가서 유다라는 집에 사울을 만나서 만나라. 제가 지금 기도한 중이다. 그러니까 아나니아 깜짝 놀랍니다. 주님, 지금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도 그리스도인들 핍박했고 우리를 체포하려고 온다는 소문이 있는데 우리가 도망가지 왜 그 쫓아갑니까? 금방 들어갑니까? 그는 내가 이방인과 그 임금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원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아나니아 그 말 즉시 순종해서 사울 집에 찾아가 가지고 안수합니다. 그래서 안수하니까 사울이 성령 받습니다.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집니다. 그래서 눈이 보입니다. 음식을 먹습니다. 그때 영적인 눈도 열리지요. 그래서 이제 그들과 함께 아나니아와 그리고 어, 다메섹 제자들과 며칠간 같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 일 동안 금식했기 때문에 며칠 정도는 보식을 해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 꼭 금식하신 분들은 잊지 마세요. 금식한 날수만큼 보식해야 됩니다. 음식을 보호해야 됩니다. 그래야 함부로 금식했는데 나 괜찮다고 해서 음식을 맛있다고 해서 먹지 못했다고 해서 먹어버리면 위상하고 몸이 굉장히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잊지 말 것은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며칠 있을지. 그러니까 금식한 만큼 보식해야 한다. 사울도 삼 일 동안 금식했으니까 며칠 동안 몸을 추리면서 거기 있으면서 제자들과 교제를 합니다. 성도의 교제가 중요하죠. 자, 그리고 며칠 있으면서 뭐 있겠습니까? 서로 영적인 교제란 거죠. 나는 어디서 누구 어떻게 주님 만났고 예수가 누구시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아나니아 어떻게 아나니아 어떻습니까? 아나니아는 우리가 아주 쭉 보면 알겠지만 아나니아는 아주 경건한 사람이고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는 사람이고 그다음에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그다음에 사랑이 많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지방의 지도자쯤 됐겠죠. 그렇죠? 아나니아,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찾아가라고 합니다. 성경 아나니아 단 두 번 나오지만 굉장히 큰 일을 했습니다. 성경에도 조용히 나옵니다. 그냥 뭐 설리발 떨지 않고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큰일 합니다. 사울을 바울로 만드는데 일 등 공신 아나니아입니다. 아나니아 기도하니까 사울이 성령 충만받습니다. 눈에서 비늘이 벗겨집니다. 영적인 눈이 열립니다. 몸이 건강해집니다. 또 며칠 있으면서 구약을, 구약을 가지고 성경 풀어줍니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다. 랑을 쫙 풀어줍니다. 그러자 며칠 그러죠. 아하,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했는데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음 전파를 방해했구나. 회개하고 즉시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고 즉시로 각 회당에 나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각 회당을 다니면서 그 당시에 다메섹에 약 삼십 개 정도 회당이 있었다고 합니다. 초청 부흥 강사가 돼가지고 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습니다. 이러고 다녔습니다. 듣는 사람이 깜짝 놀라, 아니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체포해 감옥에 가두었고 여기도 우리를 잡아가려고 하는데 아니 와서 예수와 그리스도라니 저 무슨 말이냐 놀랍니다. 그러자 사울은 힘을 더 얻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합니다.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예언된 예수, 여인의 아들입니다. 이사, 이사야, 이사야서에 예언된 그 어린아기가 예수님이십니다. 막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만 유대인을 당혹하게 했습니다. 거기서 오래 여러 날이, 여러 날이 지납니다. 여기서 이제 이십 절, 이십삼 절 여러 날이 지나매, 이 말은, 어, 이 말은 나, 나중에 갈라디아서에 보면 일 장에 보니까 삼, 사울이 아라비아로 갔습니다. 바울은 이제 거기서, 어, 다메섹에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예수가 메시아임을 깨닫고 거기 선포했지만 좀 더 알고 싶어서 다메섹, 다메섹에서 아라비아 가가지고 삼 년 동안 아라비아에 있으면서 깊은 묵상과 성경 공부를 해서 확신을 얻습니다. 그래서 다시 다메섹에 돌아와서 예수는 그리스도로 전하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저 사울이 또 왔구나 싶어서 죽이려고 합니다. 죽이려는 공모가 사울에게 들려서 사울이 밤낮으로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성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달아내려서 성벽에서 달아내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그렇게 짧은 세월 동안 있었지만 거기서 사울의 설교를 듣고 복음, 사울의 회개함과 복음을 듣고 제자가 태어났습니다. 야, 대단한 거지요. 제자들이 사울을 이제 살려서 달아내려서 갔습니다. 여기서 사울을 밤에 광주리에 담아 다닌다는 말이 고린도 후서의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오 보니까 이십 절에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더라. 사울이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과 같이 지내면서 또 은혜 받고 싶었습니다. 제자들로부터 예수 믿는다는 또 생생한 정보를 듣고 싶어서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그렇지만 다 두려워합니다. 사울 하면은 자, 다메섹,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 가가지고 제자들 체포하러 간 사람, 스데반 죽였는데 주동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벌 떠는 거죠. 어쩌면 저승사자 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 예수 믿, 예수 믿었다고 하면서 예루살렘에서 베드로, 야고보를 만나줘 합니까? 만나주겠습니까? 안 만나줍니다. 그렇잖아요. 날마다 조심조심 몸조심하고 있는데 그렇게 예수는 핍박한데 스데반 돌로 쳐 죽인 앞장서고 다메섹에 체포영장 가지고 간 사람이 가서 나 다시 개종했다. 예수 믿는다고 와서 만나자고 할 때 쉽게 만나지겠습니까? 안 만나줍니다. 제자 믿지 아니하십니다. 그때 혜성같이 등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나바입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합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질 때 물질이 부족할 때 자기 재물 털어서 사람들을 공유했습니다. 그렇게 사울이 위험에 처할 때 사울을 제자들 데리고 가서 보증을 합니다. 바나바는 보니까 성령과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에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착하고 성령과 믿음에 충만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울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를 가서 세 가지를 말합니다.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그가 다메섹에 오다가 어떻게 주를 만나는가. 두 번째, 주님께서 사울에게 무슨 말씀하셨는가? 무슨 말씀이었습니까? 너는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주님 택한 그릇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메섹에서 어떻게 예수, 다메섹에서 어떻게 예수를 전했는가? 즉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즉시 나가서 복음을 전했고 사람들을 당혹했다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 제자들이 이십팔 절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했다. 그래서 제자들이 비로소 인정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받아주겠다. 바나바를 보고 또 아나니아, 다메섹의 아나니아 사람을 통해서 세례받았다고 그러니까 그걸 믿어줍니다. 그래서 같이 그리스도인도 그리스도교와 같이 동참해서 제자들과 같이 서로 교류하면서 성전을 출입했습니다. 바울은 또 거기서 가만 거기서 또 나 전도합니다. 이십구 절 보니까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한다. 그래서 사울은 이제 전에 자기와 같이 함께 예수 믿는 자들 잡아다 죽인 앞장선 그 사람들 찾아가서 또 예수 그리스도라고 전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배신자, 배신자가 왔다고 하면서 죽이려고 합니다. 이십삼 절 보니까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와서 다소로 보내니라.
형제들이 이걸 알고 그래 놔두면 죽을 것 같으니까 가이사랴로 가서 다시 거기서 또 사울의 고향, 고향 다소로 보냅니다. 다소 가서 뭐 했을까요? 거기서도 전도했죠. 그렇죠? 자, 삼십일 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 위로로 행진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우리 많은 목사님들이 이 말씀은 정말 좋아합니다. 교회가 평안해집니다. 든든히 서갑니다. 교회가 부흥됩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 교회도 교회가 평안해지고 든든히 서가고 부흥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내일 말씀드릴 중요한 요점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저한테 한 두 번쯤 더 들으시고 읽으셔서 내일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주님 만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거하게 하시다가 토요일 날 맞이해서 가정예배 드리고 내일 성전에서 귀한 예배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역사하셔서 이 말씀이 큰 은혜가 되게 하시고 사울처럼 변화되어서 담대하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복음을 전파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며 바나바처럼 어려움 당한 사람을 도와준 사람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우리의 교회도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서 교회가 부흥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일, 내일 성전에서 뵙겠습니다. 아멘.